럼블은. 또 말도 안 되는 또 저 세트. Yes! Yes! 이거지 바로. 아... 안 보여. 안녕, 반가워 친구들. 이게 바로 럼블이야. 빠빰. 핑화까지. 아유, 안 보인다. 영상 보기 전에 잠깐만! 안녕하세요, 철이럼블입니다. 십이월 십일부로 구독, 좋아요 이벤트가 사라집니다. 대신 댓글 이벤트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댓글 중 추첨을 통해서 이십 개의 사랑을 드릴게요. 사랑이 무엇을 의미하시는지는 아시죠? 걱정하지 마시고 앞으로도 댓글만 다셔도 가능합니다. 매달 이십 개의 사랑을 드립니다. 럼블은 제 방송을 많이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정복자는 도란방패, 유성은 도란링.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삼십, 서른한 살의 피지컬. 나보다 형님이네. 난 서른 살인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난 돈으로 싸운다.
어, 살았다. 다행이다. 이러면 top 밀어야 돼, 무조건.
오늘은 한 다섯 명 잡았나? 아직까진 말이야.
아, 벌써 어마어마하네.
퍼스트 블러드.
<clears throat> 나이스. 이러면 꼬이고 시작 아니지.
음, 더블로 찍겠는데. 나 더블 찍어야겠다, 이거 빨리. 이렇게 맞딜 계속 끝까지 할 거면 뭐야, Q 찍었네. 도란 방패에다가 이거 딱 좋아. 아, 이거 다리우스보다 이게 길어가지고 좀 말이 돼, 이게? 다리우스보다 길어. 진짜 이거 맞을 때마다 좀 화가 나거든. 근데 세트를 버프한다고 또 하니, 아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bottom만 판다, 저 친구들.
적 더블 킬.
불쌍하다. 양심 없는 세트.
요들의 혼을 실은 지옥불이다.
와, 이거, 이 거리가 된다고, 이게? <laughs> 와, 씨. 어, 세트 뭔가, 씨. 대단해졌어, 갑자기. 이 거리가 대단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사라져! 그래. 아. 집에 안 갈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아올라라 요들 불사조.
또, 또 미니언 또 그거 해봐. 컨트롤 해봐. 미니언 컨트롤 이 자식아. 하네. 해봐 또. 다음 웨이브 때 라인 밀고.
분노의 역류를 받아라! 안면 폭발 광선!
어쩔 수 없다. 씨에스는 좀 버리더라도 이렇게 해야지. 안 그러면 저 세트 답도 없는 그거 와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대포도 못 먹게 하네 친구. 안돼. 야, 이제는 네가 망했는 것 같은데 친구야?
정열의 발사!
친구 이제 네가 망한 것 같은데. 네가 집에 가야겠는데? <laughs> 나 집에 안 보내려다가 네가 망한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 세트 저 뭐야 저거. 벌써 피가 저렇게 찼다고?
전기 맛 좀 봐라!
아, 진짜 씨. 체젠도 진짜 어, 역겹다 씨. 아니 세트 버프 시킨대. 아, 대포. 아니 뭐 체젠이 바로바로 차. 뭐 들었어? 체젠템 산 것도 아닌데. 아, 화난다. 아, 이거 땄어야지 같이. 너무 아깝다. 나 진짜 다 잘했는데, 엄청 잘했는데 나 이번에. 아니 저 세트 근데 실화냐 진짜. 아, 두 명 다 잡을 건데. 풀이 없어가지고. 풀 있으면 나 그냥 두 명 다 잡고 그냥 빠이빠이 하고 그냥 가는 거. 아깝네.
뽀삐가 그래도 이거 미니언 컨트롤로 받겠네. 음, 봤어, 봤어. 너무 아깝다. 두 명 다 잡는 건데. 진짜 나는 세트 따려고 한, 한 백 미터 달리기 하잖아? 그럼 세트는 진짜 그냥 걸어가지고, <laughs> 걸어가지고 내가 했던 거만큼 할 수 있어. 하, 진짜 이럴 때 보면 럼블 진짜 씨, 눈물 난다, 진짜. 근데 걸어서도 커버 가능하면서 웃으면서 그 정도야, 세트는. 나는 백 미터 달리기로 와가지고 힘들게 피 깎아 놓으면 쟤는 피흡 자체가 말이 안 된다니까. 난 이렇게 힘들게 깎아 놓거든? 근데 쟤는 그냥 더블 쓰면 피, 뭐야, 피 그게 다 돼. <laughs> 아이씨. 나는 이 왔다 갔다 막 하고 막, 어, 뭐, 이, 이 쇼를 뭐 다 하면 세트 그냥 이렇게 더블 빵 하면 그냥 딜교 완료. <laughs> 아, 이 말하면서도 이 빡친다. 안녕, 반가워, 친구들. 이게 바로 럼블이야. 빠빰. 핑화까지. 아유, 안 보인다. 그래, 럼블은 이걸로 하면 돼. 이 엿같은 세트에도 만나도. 여러분들, 우리한테는 텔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진짜 양심 없는 세트는 이렇게, 아, 이게 참교육이라도 하기도 웃기다, 야. 아무튼 텔을 이렇게 써줍시다. 우리한테는 궁이 있잖아요, 럼블은. 또 말도 안 되는 또 저 세트.
더블 킬.
Yes! Yes! 이거지, 바로! 아... 안 보여. 아, 이 안경을 두 번이나 연속으로 쓸 때가 올 줄이야. 엿같은 챔프 잡았다, 얘들아. 티모보다 요즘 더 빡치는 챔프로 등극되어 있는 애를.
아, 형. 아! 살려줘! 아, 테를 쏘, 쏘네. <clears throat> 아, 가레나 감사. 세트 노궁. 노궁 노플.
아군이 당했습니다.
노궁 노플이야, 세트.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노궁 노플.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아.
정열의 발사!
야, 캐리 가능. 이거 쌉 캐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를 믿는 내가 최강이다!
아, 뽀삐 나이스, 나이스.
포탑 방패가
별로 안 아프지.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아. 어디서 감히 럼블 한테. Come on. 야, 이제 세트 이제 바르겠다, 야. 세트 come on. 어, 자르반.
학살 중입니다.
세트 머리 딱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자르반 무서워가지고 움직이지 못하겠네. 자르반 오면 이 대일로 조냐 없이 이길 수 있을까? 응? 아재요. 아재.
파괴했습니다.
아재! 서른한 살이면 아재지. 참고로 나는 서른 살. <clears throat> 지지! 유튜브가 하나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이번에는 캐리했다. 굳이 캐리는 아닐지라도 그래도 발은 얹혔다. 아, 근데 뽀삐가 너무 잘해줬어. 가렌이랑 뽀삐랑 너무 딱 맞아가지고. 뽀삐한테 줍시다. <laughs> Good! 취한다. 아, 좋았다. 아, 근데 세트는 너무 좀, 하, 생각할 때마다 좀 별,